네, 안녕하십니까. 씨큐방송입니다. 네, 이제 현장에 도착했고요. 이제 잠시 후 이제 시내로 가는 드라이브 방송을 시작할 것이고요.
아,
잘 만들어 놓기는 잘 만들어 놨는데, 아우, 나가기가 좀 불편하다, 야. 다들 오늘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저희들은 지금 안산을 지금 다녀왔고요.
와, 속 터지겠다.
네, 미세먼지 영향으로 지금 주변은 지금 부었습니다. 예.
응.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지금 현재 온도는 지금 9도에 육박하고 있고요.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뭘,
제비를 돌아볼게요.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시내 쪽으로는 지금 시내 외곽 쪽으로 돌고 있고요. 네, 300m 지점, 네, 옥동, 네, 사거리 쪽에서 그쪽에서, 네, 이제 방향을 이제 바꿔서 이제 옥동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야, 한국 남자 다 덤벼. 존나 빡치니까. 아, 진짜. 개 니가 안 돼.
참 시간이 빠르네요. 뭐 엊그제 연초를 시작했는 것 같은데 또 오늘 이제 설날 오후를 맞이하고 있고요.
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정복자가 너무 탑10 못 들어가면 10점 깎이는데. 근데 다른 사람들은 정복자 가니까 맨날 연속 1등, 2등. 근데 정복자에서 1등 해봤자 10몇 점. 그리고 한 8등? 내가 그 사람 전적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정복자인데,
이제 옥동으로 접어들었고요. 네, 오늘 저에게는 네, 예, 제 옆에 있는 아들이 오늘 밤새도록 오늘 하는 배그를 오늘 구경하시게 될 겁니다.
아, 얘 내 밑인데. 아, 소리. 중계 소리, 빨간 소리. 내가 알았지.
지금 아들 배그 점수가 몇 점이죠?
너네는 지금 크라운 4016점.
네.
크라운이 다시 복귀했는데?
아, 크라운이 어떤 종목인가요?
그니까 정복자 가려면 아직 남은 게?
네.
우와! 우와!
아, 네, 깜짝 놀랐습니다. 예.
와, 진짜 개새. 아, 씨.
아, 지금 예, 방송 중이고요.
아, 나 너무 깜짝 놀라서 집중을 안 했어.
네. 아, 그럴 때 쓰이는 말이 있죠. 뭐 개팍쳤다는 말이 있던데요.
아니, 크라운에 떨어졌으면 50몇 점 떨어져. 아니, 뭐 30점 떨어졌지.
네. 아, 오늘 설명절이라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지금 거리가 매우 한산하고요.
아씨. 모텔 언제가?
아, 지금 이제 거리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라 모텔로. 캐스 모텔은 좀 값이 좀 시세는 좋은데 좀
비너스. 비너스.
아,
네 생각이고.
아, 나 키 세팅 다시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저 역시 원래 이제 좀 작년 비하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우리 씨큐방송 또 클래시 로얄 두 방송을 많이 아껴주시고
나 클래시를 안 하는데. 이제 클래시는 이미 망게임이야.
또 씨큐방송을 추천, 구독 많이 해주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간절히 부탁합니다.
뭐야? 아, 나 늦었어. 아, 일단 부트캠프 좀 늦었다. 아, 이미 나가면 폈을 텐데. 아, 큰일 났다. 이 바보 멍충이야. 아빠 방송만 듣다가. 아, 씨. 근데 꽤 하나만 말이야.
네, 비너스 모텔 쪽으로 오늘 방향을 돌려서 거기서 한 2박을 쉴 것이고요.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뒤지지 마.
내일은 또 안동 시내 여러 곳을 돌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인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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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와! 사람 살려!
아, 노곤하다. 아, 지금 뭘로 먹지 도통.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볼게.
아, 진짜 어렵네, 코제.
아, 너 외삼촌이 없이 참 허전하더라 가보이.
대답을 안 한다. 네? 빨리 와. 나 그냥 다 했잖아. 준비까지 다 했는데.
참 작년에 생각난다 볼게라. 아, 씨, 어디 볼리볼 갔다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이제.
네 생각이 뭐.
네, 이제 우리의 목적지 이제 거의 다 오고 있고요.
형 왜 튕겼어? 이 사람 튕겼네? 나 안 튕겼어. 아, 나 오래. 왜 1인칭이야? 나 1인칭이야. 아니다. 3인칭이다. 나 여기네. 아, 도마도마다.
아, 쟤는 왜 튕겼어, 그리고.
아, 왜 이렇게 튕겨?
아이고. 야, 야, 루시엘! 마이크 먹은 걸 것도 아니고, 튕긴 것도 아니고, 나오고 어쩌란 말이야. 좀 뭐, 쉣, 나 조이스틱. 아, 저 튕겼다. 진짜 잠수다. 아, 씨.
남순데?
아, 씨, 난 이거 다음, 아, 씨. 이거 다다다다다 다음 판에 아셔 서버나 돌려야겠다.
아, 당연히 왜 이렇게 그 아이템이 좋아가지고. 아니, 렉 걸려.
야, 하나도 안 걸리는데? 기절.
기절. 하나 돈다, 하나 돈다. 기절.
아, 먼저 먹었잖아.
아, 진짜 아시아 크라운 내가 잘못 간 건가? 아니, 내가 못하는 걸까? Oh, shit, what the fuck. 발소리. 아래.
좀 개싸네요.
아래 한 명. 움프.
아씨. 아, 튕겼어.
움프 한 명. 기절. 컷. 애기 써야겠다.
네, 방송 마치겠습니다.